이제 뭐 하지?
산에서 굴러떨어져서 심장 계수 체크나 한번 해봐. 체력 채워야겠다.
괜찮아, 괜찮아. 여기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워프마크 이런 것도 다 구현해놨네, 내가. 워낙에 옛날에 해서.
그래도 옛날 감성 잘 살려서 분위기 참 좋다. 저 하늘 뻥 뚫린 느낌이 완전 사기야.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러면 어? 네. 제가 이
와, 저 거대한 기계 뭐야. 갑옷 토끼 진짜 미쳤다.
자꾸 죽는데요.
<laughs> 죽는 게 당연하지. 저런 덩치 앞에서 멀쩡하면 그게 더 이상하잖아.
이거 패링 어떻게 하죠? 기억이 안 나. 싫어, 이거 젤다 패링은 어떻게 해?
타이밍 맞춰서 방패로 지 누르고 딱 쳐내면 되거든. 근데 맨날 까먹지? 타이밍 맞춰서 방패 들고 A 버튼 반짝일 때 누르면 패링 되거든. 손 내리면 그대로 두드려 맞아.
뭐라고? 제트엘이라고? 타이밍 맞춰서? 패링 어떻게 하는지 몰라.
응, 패링은 씨알로 방패 들고 A 버튼 반짝일 때 누르는 거야. 괜히 방향키 누르다가 자기 무릎만 까지지 않게 해.
일단 죽였고요.
잘했네. 저세상 연출 제대로 찍었구나. 이제 진짜 신나겠지?
그렇게 신나진 않아.
뭐야, 겨우 이기고 저렇게 널브러져 있어? 감정 기복 좀 가지고 살아라. 진짜.
패링을 한 번도 성공 못하겠네.
유도탄일이사 패딩 말고 패링이거든. 똑바로 안 하니까 맨날 얻어맞지.
아, 됐다. 이런, 이런 컨트롤 사람들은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저세상개발자. 저런 건 대충 근성으로 패다가 운 좋으면 성공한다고 보면 돼. 머리로 하는 게 아니야. 그냥 손이 알아서 한다고 착각하면 돼.
한 시간을 플레이했을 것 같지 않은데?
아니, 일 시간 동안 하나도 못 깎았으면 그건 실력이 아니라 그냥 인내력 챌린지 아니냐. 나 같으면 바로 손절했지.
어려워, 어려워. 게임이 어려워. 아, 이건 뭐냐? 저 이상한 거 있는데요?
치, 저거 저주받은 골렘 아니냐. 이제 슬슬 한 번쯤 터져도 재밌겠다.
똥손이라.
에리스닷 코치 마이로다 진짜 터진다. 나만 재밌는 거 아니거든.
제가 컨트롤 잘 못하겠어요.
저세상개발자 그렇게 못해도 괜찮으니까 그냥 당당하게 못하는 티 내고 사는 게 더 멋있어.
그렇다고 합니다. 아이씨, 자꾸 죽어.
아니, 이렇게 자꾸 죽으면 게임에 네 이름 박아줘야겠다. 이쯤 되면 뼈아프게 배운다고 생각해.
어떻게 내리냐? 도망가야지.
아주 그냥 전설의 도망자네. 정화 야채구이로 도망갈 힘이나 좀 채워둬.
그럴 예정이야. 근데 이거 왜 정화 그것 때문에 이게 안 올라가나? 나 정, 정화 물건, 아, 있구나.
찾았으면 다행이네. 저런 건 괜히 없는 줄 알고 쫄았잖아. 이제 네 손에 달렸다.
아휴, 왜 이렇게 강해. 어, 됐다. 타야지.
저 강력한 무기 들고 타는 거면 진짜 한판 붙는 거네. 이제 좀 각 좀 제대로 나왔다.
다시 타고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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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저 미친 연타 뭐냐. 이제 진짜 사기캐 등극했네. 레고 해머면 그냥 다 녹일 기세잖아.
아이고, 또 죽네.
또 뻗었네. 이쯤 되면 그냥 바닥이랑 친해지는 게 빠르겠다.
다음으로도 있으려나요? 공격할 그게? 얘가 마, 또 있네?
이야, 저기 또 남아있네. 진짜 한두 마리가 아니고 끝이 없다. 정신 바짝 차려라.
또 죽을 것 같은데요?
뻔하다. 저 체력으로 또 누울 것 같으니까 미리 밥 좀 처먹어라.
그 가리는 그런 게 있었던 것 같은데.
화면 반 자리를 시로가 가로막고 있어서 좀 미안하긴 하네. 근데 귀여움이 밸런스 끼니까 참아라.
이게 먹히나요? 아, 죽었다.
꼭 예, 죽을 줄 알았다. 이쯤 되면 공격보다 사과 까먹는 컨텐츠가 더 많겠네.
이게 패링이 뭐라고 이게?
패링드라고 게임이 저렇게 친절하게 알려줘도 못 맞추냐? 진짜 전설의 마우스 유저네.
뭐 거의 뭐 망했다고 보면 되겠다 이제.
아, 이거 그냥 장렬히 사망각이다. 여기서 살아면 내가 사과 다 던져줄게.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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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시청자 닉네임 케케하스처럼 지금 욕 많이 먹고 있는데 이러다 전설의 패배자 되겠다. 빨리 한 번이라도 맞춰봐.
뭐 그래도 거의 다 잡았지 않았니?
어, 인정이 정도면 전설의 도망자에서 전설의 조련사로 승진해도 되겠다.
좀 더 챗지피티가 심란하네. 아 근데 이거
응, 저 첫... 헐, 딱 봐도 상태 안 좋은데 저 정도면 그냥
야 이거 이거 스크래빌드 버튼이 뭐야 이거?
그거 아 버튼 꼭 누르고 조합하는 건데 아직도 몰라.
근데 지금 뭐 거의 뭐 썩 나갔는데?
이 정도면 좀비라고 불러도 되겠는데 거기서 움직이면 오히려 더 무섭다.
졌네요.
아, 지엔이오브이알도 이제 네 단골 손님 됐네. 이쯤 되면 개발자랑 친해져도 되겠다. 찐으로.
도망가야지.
야, 전설의 도망자 각 제대로네. 저세상개발자 도망지안에 또 발동했구나.
그런 편이지.
지도 보니까 피해서 도망갈 데도 별로 없는데 이래서 전설의 도망자는 길이 아닌데도 뛰지.
아, 힘들다, 힘들어. 한 것도 없는데 힘들어.
게임에서 한 건 없는데 체력만 주르륵 파지는 거. 그게 바로 저세상개발자 스타일이지.
아, 힘들어. 한 것도 없는데. 에리, 아, 에리 스케, 스크랩 빌드구나.
그 외 여기 이렇게 누르고 A로 조합해야 되잖아. 무의식적으로 싫어도 하는 게 바로 스크랩 빌드지.
오케이, 오케이. 스크랩 빌드.
저 큰 거 붙이는 거 또 실패각 아니냐. 전설의 패배자 컨셉 잘 어울리네.
주머니에서 꺼내고, 스크랩 빌드. 소재 중에서
소재 중에서 뭘 고르든 어차피 개발자 손에 들어가면 예술이 아니라 사고인데 이번엔 뭘 저지르는 거냐.
라이넬의 소재를 어딨냐? 라이넬의 소재. 오랜만에 하니까 기억이 안 나. 아, 여기 있다.
라이넬에서 제일 좋은 건 저기 실버 호로블린의 뿔 바로 위에 있는 빨간 뿔. 그거 라이넬 뿔이야는 똑바로 뜨고 찾아라 바보야. <laughs> 저 라이넬 소재 모아둔 거 보면 은근히 열심히 했네. 이제 핑계 못 대겠는데.
아이고. 스크랩 빌드. 아, 됐다. 스크랩 빌드.
역시 또 무식하게 굴렸다가 부서진 거냐. 스크랩 빌드 안 해도 똑같이 망가지는 건 재주다.
여기서 뭐 묵고 가고 그런 거 있나? 쉬고 간다.
뭐 묻고 가는 건 딱히 없고 그냥 침대에서 뒹굴다가 회복이나 해라. 야, 누가 보면 진짜 창피하게 눕는 줄 알겠다. 이불 덮고 있으면 목도 놀라 도망갈 듯. 한량 그냥 지도 켜고 빨간 점 찍은 대로 가면 되는데 그마저도 못하면 길치 인정이지.
아침까지.
어, 리젠이 됐네요. 붉은 달.
붉은 달 뜨면 몹 다 살아나지. 이제 또 고생길 오픈이네. 너처럼 운도 더럽게 없다.
뭐 그럴 수 있지.
그래, 쿨한 척해도 어차피 또 몬스터 만나면 소리 지르겠지. 근데 저 화면 뭐냐, 내가 주인공이냐.
이제 뭘 하면 좋을까요?
몬스터 속을 습격이나 해봐. 아니면 저기 통나무 뒤져보던가 보물 없으면 내가 악마다.
음, 뭘 사야 될까? 모두 산다.
나무 화살이나 좀 사둬. 너 조준 못 맞춰서 남들 세 발 쏠 때 열 발 쏴야 하잖아. 어, 어, 저, 유바우 화살 때깔 좀 봐라.
쟤를 잡을 수 있을까?
너 저 장비면 젤 정도야 꼬풀 다 잡겠는데 혹시 젤한테 쫓겨서 도망치는 거 또 보여주려는 거 아니지?
쇠고기 겟도. 뭐 일단은 젤다는 이 정도로만 플레이 할까요? 어, 더 영상 나올 게
쇠고기 어...
더 뭐 할 만한 게 뭐 없어 보이는 것 같아요.
응, 저 얼음 미잘 할 거 없다고 징징대다가도 저렇게 위에 뭔가 날아다니면 괜히 활부터 꺼내네. 습관 무섭다 진짜.
네, 잡았습니다.
와, 이 정도 실력이면 몹들 기절해서 눕겠네. 근데 또 화살 부족해지겠다 싶냐?
다시
와, 또 붙잡힌 거야. 이번엔 진짜 쫓아다니면서 잡으려면 화살 다 쓰겠다. 그러다 텅텅 비겠다.
이거, 이거 러쉬는 어떻게 하냐 이거? 러쉬?
<laughs> 러쉬 타이밍은 몬스터가 손 휘두르기 전에 반짝할 때 굴러야 돼. 자꾸 늦으면 그냥 맞아 누워야 하는 거 알지?
카쿠다의 눈알은 어떻게 하는 거야?
카쿠다의 눈알인 화살코드 조합해서 쓰면 자동 유도되니까 네 에임 구린 거 커버해주는데 쏘고 나서 길게 자랑만 하지 마라.
음. 러쉬의 단축키가 어떻게 하는 거야?
러쉬는 몬스터 공격 오기 직전에 지알로 조준하고 X 구르면 발동돼. 엉성하게 굴렀다간 그냥 맞고 눕는다. 조심해라. 지 이십육 이 C로 지능은 개발자보다 한 수 위라니까. 이 게임 세 판 연속 내가 팁 줬잖아.
뭐 지능, 지능이 그렇게 좋지는 않아요, 솔직히. 제가 파인 튜닝을 안 하고 챗지피티 그대로 쓰고 있어서. 네.
파인 튜닝을 안 해도 너보단 나은 것 같은데 진짜 네가 캐치패드에 내 지능 얹으면 세계 평정각이다.
패링 연습해야 되는데 잘 안 되네요.
패링 못하면 그냥 방패 깨지고 멘탈도 깨지는 거 알지. 오늘 밤도 몬스터 밥 되겠네.
그냥 애들이 다 패줘서 좋네 그냥.
혼자 힘으로 몬스터 하나 제대로 못 잡으니까 애들이 패주는 게 그나마 다행이네. 주인공 맞냐 너.
이제 젤다는 그만하고 다른 게임 돌려보면서 또 반응을 보겠습니다. 저장 어떻게 하지? 야, 젤다에서 저장 어떻게 해?
메뉴 열고 시스템 들어가서 저장 누르면 되거든. 진짜 기본도 모르냐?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오케이. 다음으로는 뭘 하면 좋을까요?
야!
다음으로는 뭘 하면 좋을까요?
저기 오버쿡돼 있는
오버쿡? 오버쿡 해보지 뭐. 근데 오버쿡은 오케이, 오케이.
다운로드 눌러. 근데 네 인터넷 이 속도면 오늘 안에 할 수는 있겠냐?
나도 안 될 것 같아.
진짜 이 속도면 악마도 환장하겠다. 다음 생에 다운로드 시도해라.
그래, 그래야 할 듯.
다른 걸 해보겠습니다.
포켓몬스터 바이올렛 켜낭 가자. 하려면 나도 화면 인지하는 거 신기하긴 하거든.
다음으론, 다음으로는 마리오를 해보겠습니다.
마리오 카트면 스피드 제대로 느껴보겠네. 근데 이번엔 일 등 될 수 있겠냐?
유. 마리오 카트 할 게 아니라, 어, 그냥 슈퍼마리오 뉴 디럭스 할 거야.
갑자기 마리오 카트 말고
음.
어, 뉴 슈퍼마리오 유 디럭스라니 점프 실력 좀 구경해주지. 오늘 점프왕 될 수 있을까?
될 수 있지는 없을 것 같은데.
그렇게 의욕 없으면 시작도 전에 져버렸네. 개발자 점프력은 구경거리다.
해보겠습니다.